산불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논밭 태우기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산불 예방을 위해 농업 부산물을 갈아서 논밭에 뿌리는 방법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민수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10월 수확하고 남은 깻단을 분쇄기에 넣습니다. 기계에 깻단을 넣자 순식간에 잘게 부서져 나옵니다. 예전 같았으면 불에 태웠을 농업 부산물을 이제는 잘게 부숴 퇴비로 쓰고 있습니다.
산하고 바로 인접해있어서 소각을 하면은 산불 날 염려가 많이 있어가지고 작물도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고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산림에 인접한 농가를 대상으로 진행되고 있는 농업부산물 파쇄 지원 사업입니다. 소각으로 인한 산불 위험을 낮추고 미세먼지 발생도 줄일 수 있는 데다 비료로 활용할 수도 있다 보니 농가 반응도 좋습니다.
한 360 농가가 신청이 돼가지고 우리가 이제 1월 달부터 현재까지 하고 있는데 해당 시군에 있는 산림부서에 그 파쇄 작업 신청을 해주시고.
충북에서 최근 5년간 발생한 산불 가운데 논밭두렁 소각으로 인한 산불은 20건, 쓰레기 소각 등으로 발생한 산불은 15건으로 전체의 30% 가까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논밭 태우기는 익충의 개체수를 줄여 농사 짓는 데 오히려 불리합니다.
오히려 해충을 죽이는 천적류나 물을 분해해서 토양으로 환원시키는 그런 분해자 이런 것들을 태우는 부작용이 훨씬 크고.
충북 11개 시군이 추진하고 있는 농업부산물 파쇄 지원 사업이 산불을 예방하고 토질도 향상시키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낳고 있습니다. KBS 뉴스 민수아입니다.